스탠바이 레디 액션 큐. 윤계상, 니 혼자니? 마동석, 응, 나 싱글이야. 자, 장하연 아들 자, 장현 뭐 강건이라고도 하고 무슨 뭐 김씨라고도 불린대. 다 이제 정민씨 있고 이제 아, 신라면 마약 타가지고 오야 스멜 스멜 오예 꼬랑내 그 음. 네 이름 뭐라고? 예? 저 손정민이요. 어, 너도 앉아. 한 숟, 한 젓가락이야. 아, 나 저 안 먹어. 이런 씨발로. 엄마. 어, 어. 정말 먹어. 뭐. 일어나. 일어나. 일로 와봐. 어? 어? 어떻게 도망가? 일로 와봐. 어, 나 이 새끼. 일로 와봐. 막, 막 정민씨 막 집어 던지고 막. 아, 장, 장현 농구하는 거, 어? 현영 화이팅! 현영 화이팅! 아씨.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은, 아, 편의점 흰티가 누구고, 토끼굴 꼰대남 미친놈이 누구고, 이렇게 춤추는 앙, 에? 그런 미친놈이 누군가는 아무 의미 없다. 응? 칸애들도 이제 가담했을 수도 있겠죠. 뭐 시체 씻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누가 두드려 패 죽였냐가 제일 중요한 거다. 그리고 누, 누가 고 손정민을 누가 존나 두드려 패 죽였을 거 아니야? 그 새끼가 누구고, 에? 장하연 아들이라고 하잖아요. 가가 그게 제일 중요하고, 또 뭐 차에다 싣고 했을 거 아니야. 배에다 실었건, 응? 그게 중요한 거고, 또 경찰들이 몇 명이 또 개입이 됐나? 그게 중요한 거고, 어디다 며칠 동안 놨다는 거야. 어? 고 손정민 군은 어디 시체를 어디다가, 어? 뭐 냉동창고 뭐 어디, 어? 거기다 놔또 또 오 일 동안 헐크 뭐 하고 몇, 어? 그게 중요하다고. 어머머머, 맞아 맞아 맞잖아. 어머 어머머머. 그런 개 미친년, 그 개 같은 년이 누구냐, 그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누가 공무원들이 서초경찰서나 알면서 쉐쉐쉐 하냐? 응? 내가 알고는 다 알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나중에 이, 이게 탈로 나면은 잡아떼겠지. 난 모르는 일이야. 응? 거기에서 몇 명만. 근데 다 씹어 엎어버려야 돼. 다이나마이트 날려버려야 돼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맨 처음에 그랬었잖아요. 편의점 힌트가 최건, 최, 어, 최종혁의 아들 최건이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장하연 아들 장현이다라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장현으로 가, 힌트가 장현인 줄 알고 밀고 나갔는데 이제 바꿀게요. 최건으로, 최건으로 밀고 간다. 이렇게 춤춘 놈 있잖아요. 이거 골든건 가는 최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최건으로 그, 그때는 밀고 나갔는데 흰티는 장현 아들로 <clears throat> 장현으로 나갔는데 그냥 최건으로 밀고 나갈게요. 그리고 또 영화 그런 식으로 해갖고 또 만들어 만들어 낼게요. 또 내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이요. 예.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하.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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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빵대가 장하, 장하연, 장하연과 장하연 아들 장첸, 뭐 강건이간 김시건, 장현이가 어쨌든 장하연 아들 고손정민 군을 때려 죽인 놈을 두드려 패네! 그날까지 장하연과 장하연 아들을 때려 죽이는 빵대가 때려버리는 그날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